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요.
음,
어, 어린, 어린이 회현 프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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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만약에 코칭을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한 오 개월의 시간이 있다고 치면 그 친구한테 가장 먼저 뭘 해주고 싶은지.
음, 음, 스윙 모양에 집착하고 막 그랬었어요.
음, 네.
저는 더 연습을 할 때도 완전히 하나하나 연습할 때마다 막 이렇게 궤도도 완전히 이쁜 모양으로 잡으려고 하고 막 이렇게 그거를 너무 많이 연습했었거든요.
어,
지금 제가 그때로 돌아가서 저한테 레슨을 해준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 타이밍 연습을 제일 많이 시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에 어느 상황에서든지 목표 쪽으로 보낼 수 있게, 사실 골프에서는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 이 타이밍 연습에서도 이 백스윙 한 다음 이 다운스윙 했을 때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타이밍이.
네.
그래서 등지고 치는 연습, 그걸 가장 많이 시켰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타이밍을 가장 많이 잃는 실수 중에 하나가, 저도 그랬어요. 저도 백스윙 해서 어깨가 나오면서 치는 거, 이거는 진짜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이걸 한번 겪고 지나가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오른쪽 어깨가 결국 골프에서는 타이밍을 좌지우지한다.
음,
근데 이 타이밍이 골프에서는 저는 전부라고 생각해요. 거의 내 스코어, 내 스윙 모든 게 다 이 오른쪽 어깨에서 갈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돌아가면은 그 어린 회원이한테는 이 오른쪽 어깨를 잡고 등지고 치라고 자꾸 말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오른쪽 어깨가 훨씬 더 잡혀있는 모양으로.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왼쪽 어깨를 백스윙을 해서 그냥 잡아놓고만 있는 게 아니고 그때 애초에 훨씬 더 생각보다 많이 가게끔.
네. 네. 아,
그래야 내가 조금이라도 풀려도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아요.
아, 네.
예. 왜냐면 사람이 좀 방심을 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완벽하게는 할 수 없으니까. 생각보다 생각에 나는 백 퍼센트라고 하면 내 생각은 백이십 퍼센트 돌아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등을 지고, 이 등을 질 때도 내 왼쪽 어깨하고 오른쪽 어깨가 왼쪽에 가상의 벽이 있다라고 치면 그 벽에 닿게끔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 다음 다운스윙 시작해주는 거죠. 이렇게.
음,
바로 여기서 오히려 공 쪽으로 손이 내려가게끔 해주면 벌써 다 돌았죠.
네.
그럼 여기서 또 임팩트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끝났네.
네. 여기서 내리고 돌린다. 내리고 몸을 돌린다. 이런 모양으로.
그러면 프로님이 말씀하신 그 타이밍이라는 거는 이 내가 오른쪽 어깨가 지켜지는 그 타이밍을 얘기, 얘기 말씀.
네. 그렇죠. 오른쪽 어깨가 지켜지는 타이밍. 이 오른쪽 어깨가 지켜지는 타이밍, 즉 회전이 빨리 안 되고 회전을 조금 참아주는 타이밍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한번 참아줬을 때 나오는 힘이 훨씬 더 강력하고 훨씬 더 타이밍이 잡기가 좋은 거죠. 근데 이 타이밍을 모르고 어깨가 먼저 나가시는 분들은 이 한번 기다려준다는 게 사실 뭔지 몰라요. 몸이 와닿지도 않고 이걸 해본, 해보지 않으면. 그러면 평지에서 치면 사실은 아마추어 분들의 시선을 봤을 땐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여기 어디서 갈리냐면 울퉁불퉁한 라이에서 갈려요. 다. 다리를 한쪽 들고 친다거나 막 몸보다 공이 위에 있다거나 내리막에서 칠 때 이게 빛을 발해요.
네.
여기서 한번 기다렸다 치는 사람하고 그냥 확 덮어치는 사람하고는 완전히 임팩트가 달라져요. 그만큼 내 몸이 나가지 않고 한번 기다려준다는 뜻은 내 중심을 잘 지킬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그럼 중심을 잘 지킨 상태에서 클럽이 휘둘러져야 훨씬 더 정확하게 휘둘러지겠죠.
음. 네, 네.
상식적으로. 네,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한 다음 생각보다 많이 턴을 해준다.
네.
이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 목적은 등을 지고 치는 거지만 연습을 할 때는 백 퍼센트로 회전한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백이십 퍼센트 회전한다 생각한다. 또 이거 예, 말씀드리면 팔을 또 많이 넘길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이렇게 어깨에다가 채를 올린 다음에 회전을 하면 내 그립이 지금 오른발까지 와 있거든요.
네.
그럼 여기서 오른발 바깥쪽까지 회전시켜준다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는 백 퍼센트까지 하체가 돌았으면 하체가 더 이상 이제 못 돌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무너질 것 같을 거거든요.
네.
그럼 거기에서 하체를 최대한 잡고 이 상체를 꽈주는 연습을 좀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한 이쪽쯤에, 이 갈비뼈쯤에서 한번 또 꽉 꼬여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
그걸 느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뭐 두루마리 휴지라든지 뭐 쿠션이라든지, 저는 이제 연습 도구로 하면은 이 연습 도구를 팔 사이에다 딱 끼고 이제 두 번째 어깨 연습을 하면 쭉 어깨가 백 퍼센트 꼬이고 한 번 더 갈 때 양팔을 벌어지지 않게 조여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어, 네.
그러면 오버스윙이 안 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오버스윙 방지까지 할 수 있는 연습이에요. 이렇게 양팔 사이에다 끼고 최대한 가서 한 번 더 꽈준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진짜 많이 꼬인 것 같고 막 내 몸의 느낌으로 따졌을 때는 막 몸이 막 이렇게 되는 느낌이 나요.
<laughs> 네, 네.
근데 실제로는 절대 안 그래요. 꼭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양팔 사이에다 끼고 쭉 좀 더 간다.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 튀어나가지 않고 등을 지고 치는 느낌이 완성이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인 거죠. 이게 돼야지 그 다음에 우리가 하고 싶은 한시로 던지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등지고 치는 기초를 다 열심히 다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볼을 치면서 하면 사실 얻어지는 건 별로 없어요.
프로님도 이거를 지금은 아시는 거니까 어쨌든 깨닫는 순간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 과정에서 안 그래도 그 말 잘 안 듣는 그 어린 회원 프로를 프로가 이걸 이제 깨달으려면 그만큼 큰 과도기가 필요한 거잖아요.
네, 어린 회원이. 네. 그렇죠.
음.
저는 진짜 그 과도기를 정말 힘들게 진짜 한 진짜 수천 번은 울고 막 힘들어서 <laughs> 그만두고 싶다고 생각한 적도 많고, 엄청 열심히 엄청 많이 했으니까. 이걸 깨달았던 순간도 제가 이거를 샌드웨지로 하루에 이천 개씩 한 두 달을 쳤었거든요, 이렇게.
네.
저도 그래서 알게 된 거예요. 저도 우연치 않게 운이 좋아서 그렇게 연습하다가, 왜냐면 하도 안 되니까 저도 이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게 하려고 샌드웨지로 진짜 이렇게 제가 아까 잡아서 보여드렸던 스윙 있죠, 이렇게만 이렇게만 쳤었어요.
음. 네. 아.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시합에 딱 나갔어요.
네.
그때 이제 아 그냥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시합을 나가자, 잔디 연습장에서 볼을 친다 생각하자 하고 그 시합에 나갔는데 그 시합에 우승한 거예요, 제가. <laughs> 네, 진짜.
어. 대박이다.
네, 이 스윙만 연습했는데. 그래서 거기 느낀 게 굉장히 많아요. 아, 진짜 이 스윙 폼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음.
확실히 내가 임팩트를 할 수 있는 그 이 순간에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진짜 잘 치는 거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게 고수와 하수를 가를 때 가장 크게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 타이밍.
음.
그래서 그 타이밍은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진 않지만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요소는 오른쪽 어깨에 있다는 거죠. 어깨를 돌려서 이제 이렇게 해서 내가 공을 맞췄던 사람은 사실 이렇게 하라 그러면 어떤 실수가 제일 많이 나오냐면은 뒷땅 나요, 이렇게.
네.
근데 너무나도 좋은 현상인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계속 뒷땅이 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 진짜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계속 뒷땅이 나다가 이제 볼을 치라고 하면 자기도 모르게 왼쪽으로 이렇게 와요.
아, 맞추려고.
이렇게 맞추려고. 네, 뒷땅이 싫으니까.
어. 네.
근데 우리가 그 심리를 좀 이용해야 돼. 그래서 더 등을 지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왜냐면 그러면 더 손 일로 올 수밖에 없거든요, 본능적으로.
음. 네. 아.
이렇게 튀어나와서 쳤던 게 이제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이거를 오른쪽에서 뒷땅이 나던 걸 이제 왼쪽으로 옮기려면 제가 아까 말했던 등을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주는 연습이 돼야 돼요.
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 상태에서는 여기에 맞던 게,
네.
그쵸?
네.
그대로 왼쪽으로 온 다음에는 여기에 맞출 수 있는 거죠.
음.
그냥 여기서 여기로 중심 이동만 되면.
그게 탑에서 이동하는 거예요?
그렇죠. 탑에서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이동, 탕, 이렇게.
어.
네. 지금 저 보면은 등지고 친 것 같지 않잖아요. 그냥 다 잘 돌아간 것 같잖아요, 올바른 모양으로.
네. 네.
근데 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내가 생각한 거랑은 달라. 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안 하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돌기 때문에 얘를 잡으려고 생각을 안 하면 얼마나 돌겠어요?
네.
이만큼 도는 거예요.
어쨌든 나의 느낌은 팔로만 내려가서 친다. 오른쪽 어깨 지키고 나의 느낌은 그렇게 가져가고.
그렇죠? 그렇죠. 오른쪽 어깨는 나의 느낌은 그냥 등을 지고 휘두른다. 휘두른다. 근데 공 쪽으로 휘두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이미 그립 끝도 헤드도 다 공이랑 상관없는 상태로 가버려요.
네.
그립이 공 쪽으로 가게 하려면 떨어뜨려 준다라는 생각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그립이 공 쪽으로 가면서 휘두를 수 있어요. 공 쪽으로.
뭐 레슨비라고 치면 얼마를 아낄 수 있, 있을까요? 아니면 시간이라고 치면은.
시간. 시간은 진짜 한 오 년은 아끼죠. 오 년.
와, 진짜 크네요.
네.
진짜 크다.
왜냐면 저는 이걸 알고 프로를 땄어요. 저는 프로를 삼 년 만에 땄어요.
어, 엄청 빨리 땄네요.
골프 치고 나서 삼 년 만에. 네. 사실은 좀 과장하면 십 년도 아낄 수 있어요. 이것만 잘해도. 네.
와,
왜냐면 저는 이거를 진짜 운이 좋게 이걸 깨달아가지고 진짜 된 건데, 그때부터 골프가 정말 눈에 확 보여요.
빨리 가가지고 먼저 한 사람이 이득이네요.
아, 그쵸. 이거는 안 하면 바본 거죠, 사실. <laughs> 진짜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이거는. 왜냐면은 가장 기초가 되는 스윙이니까. 네.
가장 기초인데 또 제일 중요하고.
제일 중요하니까. 모든 골프 레슨 하는 분들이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정작 너무 다 얘기하는 기초 얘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간과하기 시작하죠. 왜냐면 사람들은 다 막 이런 lagging이라든지 막 이런 핸드 포워드 이런 것만 좋아하니까, <laughs> 멀리 치는 것만 좋아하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 잘 칠 수는 없어, 절대. 열 개 중에 한 번은 멀리 나가겠죠. 근데 열 개 다 안 죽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근데 그래야 잘 칠 수 있죠, 골프를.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golfswing이 마찬가지예요. 웨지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퍼터도 마찬가지예요. 이 퍼터도 여기 어깨가 나가면 안 돼요. 절대로. 어깨가 이렇게 유지돼 있어야 돼요. 자, 오른 어깨를 잡고 등을 지고 치는 방법, 중요한 걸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어깨 턴은 백 퍼센트 이상, 그 백이십 퍼센트의 몸의 꼬임을 만든다가 가장 큰 핵심이고, 이때 중요한 건 몸이 이렇게 우측으로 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최대한 어깨를 많이 꼬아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팔은 절대 많이 넘어가지 않고 팔은 항상 내 몸 앞에 유지해 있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어깨가 꼬이기 시작하면서 팔도 같이 올라가게 돼요. 그냥 팔을 들지 말고 어깨 꼬임에 맞춰서 팔을 올려준다. 그 다음 다운스윙 시작하기 전에 내 척추, 그러니까 양쪽 어깨를, 어깨 등 전체를 왼쪽 벽에, 가상의 벽에 대주고, 다운스윙은 손이 공 쪽으로 가는 모양, 이런 모양, 헤드가 앞에 있고 이 그립 끝이 밑에 있는 이 모양이 아니고 그립 끝이 공을 볼 수 있게 그냥 수직으로 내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중심 이동이 돼 있는 걸 유지하고, 유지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회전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치는 모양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회전. 그러면 올바른 스윙 모양이 완성이 되고 어깨가 나가지 않아서 공 치는 타이밍이 일정해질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연습은 밀어주고, 처음에는 힘이 들어가고 몸이 되게 뻣뻣한 느낌도 들 거고 이상한 느낌도 많이 들 건데 자꾸 해보셔야 돼요. 오히려 완전히 불편해야 돼요, 몸이. 밀어주고, 완전히 불편해서 내 몸이 다 고정되어 있는 로봇 같은 느낌이 받아야 교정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풀스윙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풀스윙을 하게 되면 절대 급하지 않고 훨씬 여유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